아, 칠사공 디가 아니었네 이거.
어, 아이였네?
칠사공 아이였네. 왜 디젤 소리 났지? 안녕하십니까, 차도 홍엠씨입니다. 지쳤습니다. 벌써 지금 리뷰 세 개째잖아. 몰아서 해야 됩니다. 왜냐, 제가 또 금요일에 또 대구로 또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 업로드 할 거를 미리미리 다 촬영을 해놔야 돼요. 자, 오늘 제가 판매한 차량 지금 개인기야 이거. <laughs> 개인기.
차가 없지?
바로 칠사공 디입니다.
어, 투톤이네?
아, 색깔 엄청 이쁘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 투톤을요 화이트 블랙 이렇게 안 해요. 그러니까 oxide gray로 많이 하셔. 그러니까 이 wrapping지가 없어.
어,
찾기가 좀 힘들어요.
아,
원래는 블랙 색상입니다. 그런데 여기 위에를 이렇게 wrapping을 한 거예요. 왜 위를 하냐?
더 적게 드니?
더 적게 되니까. <laughs> 아래쪽 많이 되니까요. 근데 이미 oxide를 사신 분들은 투톤 하고 싶다. 돈 좀 많이 들어가.
아, 그러네.
그냥 oxide gray 위에를 그냥 블랙으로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십육 년식이고요. 차량가는 일억 오천칠십만 원입니다. 할인은 개인은 천오백까지 나와요.
오.
법인은 한 사백 더 나옵니다. 그리고 재구매가 된다. 일 점 오 퍼센트 하시면 되니까 법인에서 우리가 구매를 하면 이천 넘게 지금 타실 수가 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칠사공 디 디젤도 요즘 셔틀카가 나오나?
아, 칠사공 디는 없지 않을까.
어, 디젤은 거의 없고 요즘 뭐 칠오공이나 그리고 뭐 아이 세븐 이런 쪽에 셔틀카가 많습니다. 셔틀카가 뭐냐면 우리 골프 같은 행사 같은 거 하잖아요. 뭐 부산 국제영화제 그럴 때 보시면 연예인들이 타다가 내립니다. 레드카펫으로 딱 걸어 나오잖아. 그때 탄 차량들이 이제 셔틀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할인을 한 오백에서 천, 많게는 한 천오백까지도 더 많이 주기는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너 이천 넘는다면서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 쓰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자사 파이낸스 어떨 때가?
어. 승인이 좀 어려울 때.
마지막에 마지막에 가는 데가 자사 파이낸셜입니다. 저희도 사실 리스를 하라고 하고 장기 렌트 하라고 하면 어딨어? 뭐 당연히 사는 캐피탈 쓰겠죠. 좋은 쪽으로.
그렇지.
조건 좋은 쪽으로 쓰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있어. 할인 많이 받고 좀 비싸게 타는 분들. 근데 할인을 적당히 받고 싸게 타는 분들이 있어요. 뭐가 더 현명한 걸까?
적당히 받고.
적당히 받으면 돼요.
그렇지.
못 받지만 않으면 되는 겁니다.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칠사공 디 볼게요. 이야, 보석 같은 눈매를 가졌습니다. 거의 보석입니다. 뭐 스왈로브스키. 예. 그리고 아래쪽도 이렇게 요즘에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불빛도 들어옵니다. 발광그릴 탁 들어오고요. 야, 이게 밤에 봤을 때 뒤에 백미러 보잖아요. 무서워요, 진짜. 차가 엄청나게 커 보입니다. 크죠, 일단 실제로도. 그리고 번호판이 상당히 아래쪽에 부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어, 있습니다. 와, 그릴 콧구멍 크네요. 지금 이제 비엠더블유가 풀 체인지가 다 된다면 이 바뀐다잖아. 작게.
어, 오케이. 어, 진짜로?
음, 콧구멍이 좀 작게 바뀐다라고 하는데 콧구멍이 이렇게 줄어든대요. 이렇게. 어, 어, 아, 아이덴티티가 좀 사라지는 것 같기는 어, 합니다.
아,
그래도 차는 뭐다?
신차입니다, 신차. 아무리 오케이도 전 디자인 좋다. 그럼 전에 거 사실 거예요? 안 사실 거잖아. 신차 사실 거잖아요. 당연한 겁니다. 자, 여기 뭐 이렇게 막 뭐 공기가 막 나 있는데 디젤이라서 아까 봤지? 조금 시끄러운 거. 어쩔 수가 없어요. 육 기통이라서 사 기통보단 정숙하겠지만 소음적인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벤츠 S클래스랑 칠 시리즈랑 제가 엊그제 에스 삼백오십 촬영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칠 시리즈는 모든 시리즈가 모든 트림이 long body입니다.
음.
이게 칠 시리즈 장점이에요. 근데 또 이런 분들 계시죠. 칠은 근데 시간 지나면 할인 엄청 하잖아. 뭐 이천 들어가고 삼천 들어갈 거 아니야. 그건 모르는 거예요. 지금 S도 삼천 들어간 게 있잖아. 에스 오백팔십, 에스 오백 거의 이천오백, 삼천 들어간단 말이죠. 음. 자, 비엠더블유는 승차감보다 주행감이라고 하는데 지금 승차감 미쳤습니다. 칠 시리즈. 이번 칠 시리즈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휠 디자인 나쁘지 않은데 이거 M 스포츠잖아. 맞지? M 스포츠. M 스포츠 휠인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부시돌 같은 느낌 나네요.
아, 어, 블루가 없네.
블루가 좀 빠졌기는 합니다. 피렐리 타이어 들어갔고요. 이십일 인치죠? 이십, 이십 인치네. 오, 이십 인치인데 훨씬 커 보인다. 아까 씨 일오삼보다도. 어, 타이어도 괜찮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시죠? 살짝 누르면 이게 자동으로 열린단 말이죠. 이것도 S클래스랑 달라.
그러네.
그 마이바흐 가시면 이게 되는데 어디만 되는 줄 알아? 이 열만 돼요. 이 열만. 어, 닫으실 때도 그냥 여기 한번 탁 눌러주시면 요렇게 어, 자동으로 닫히니까 이게 또 칠 시리즈 매력이거든요.
옵션 차이가 좀 심하네.
제가 여기 서 있었어요. 여기 서 있으면 안 열립니다. 왜냐? 밑에 센서가 있거든요. 봐봐.
방금 좀 쫄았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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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전혀 쫄지 않았습니다. 예. 그럼 제가 없을 때 한번 열어볼게요. 그럼 기사님들이 요렇게 열어줄 거 아니에요. 뒤로. 촥. 열리잖아. 그리고 안에서도 닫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 <laughs> 저, 왜 안에 타셔가지고 좀 까고 빠지잖아, 그러면. 아, 칠사공 디가 아니었네, 이거.
어, 아이였네?
칠사공 아이였네. 왜 디젤 소리 났지? 아, 제 칠사공 디도 이렇게 똑같이 작업을 하고 있어서 지금 헷갈렸습니다. 어, 칠사공 아이는요, 차량가가 다시 시작할게요. 일억 육천팔십만 원입니다. 아니죠, 이거 리미티드인가요? 아, 리미티드가 아니에요. 리미티드가 아니고 일반 모델입니다. 그렇다면 차량가는 일억 칠천육백입니다. 할인 얼마 된다? 어, 할인은 한 천육백 정도, 천칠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 영상 망했네.
영상 망했네.
지금 디젤 장점, 단점 다 말했는데 가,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근데?
<laughs>
솔직히 디젤인 줄 알았잖아.
냉간? 어. 근데 진짜 디젤인 줄 알았어.
음, 자, 아래쪽 보시게 되면 요런 크롬 라인도 많이 사용을 했고요. 여기 딱 이제 후진등 넣으면 불빛 딱 나오고 아래쪽부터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가 오픈이 되는데, 이야, 점잖하게 올라간다.
어, 진짜 조용하다.
대형 세단이라서 벤츠는 좀 경박하게 닫히거든요. 근데 닫을 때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역시나 트렁크 공간은 대형 세단이니까 상당히 넓습니다. 아,
어, 되게 조용하다.
오. 자, 시트는 아마론의 시트고요. 보석 같은 눈매를 가졌지만 여기 다 ambient light부터 요거까지. 아우, 전부 다 스왈로브스키입니다. 역시 역시 칠 시리즈 시트 미쳤다. 아, 이거 타고 장거리 하면 뭐 부산까지 왕복도 뭐 하루에 뭐 한 여섯, 일곱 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차 좋네요. 진짜로. 아쉬운 점은 냉온 컵 홀더가 좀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장도 패브릭 재질이고 이런 부분에서 조금 음 그렇지 않나.
어. 어.
오. 아, 이게 제가 항상 실수하는데 뭐냐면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으로 브레이크 밟아야 되잖아.
그렇지.
그럼 문이 닫힙니다. 어떻게 닫히냐? 이렇게 닫혀요. <laughs> 아, 멈추면 되네, 멈추면. 음, 야, 괜찮습니다. 문 여는 거 오토로 하시면 여기로 여시면 되고요. 여기는 그냥 여는 겁니다, 밑에는.
물리.
저거는 근데 거의 안 쓰세요. 비상용으로.
어.
어, 와, 좋다. 오, 여기서 문 열어줄 때 요렇게. 왜 안 열리는 거야? 열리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어.
어, 닫을 때는 요렇게.
어, 어, 좋다.
아, 좋다. 이러니까 S 못 사는 겁니다, 진짜로. 어. 어, 근데 안에서도 왜 디젤 느낌 나지? 내가 이상한 건가?
냉간이라서. 어.
어, 지금 웜업이 뜨기는 어, 했습니다. 야, 반자율 주행도 비엠더블유가 진짜, 제가 비엠을 타서 그런 건 아닌데 좋아요. 좋고, 여기 보시면 이런 부분들 진짜 한 사오십 대 분들, 육십 대 분들까지도 좋아할 우드 느낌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오 시리즈보다 옆에 크기가 크니까 ambient light도 확실히 넓네요. 진짜 차 좋습니다. 어. 자, 이 열은
어, 멋있다. 오.
이 열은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이 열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무선 충전이고요. 여기서 조절을 하는 거, 오우씨. 여기서 조절을 하는 겁니다. 아, 이거 oxide gray였네, 원래.
아, 그럼 아래 랩핑한 거야?
아래를 wrapping했네.
오.
돈 많이 들었다, 이거.
어, 그러네.
<laughs> 이거 제가 판 게 아니라서 그러면 저는 칠삼공도 제 건 줄 알고요. 어. 자, 올리셔가지고 Fire, Fire 티비 디스플레이 펼치기 하시면, 야, 이게 겐지거든요, 겐지.
어우, 요거까지 올라가네. 오.
와, 이게 뒤에부터 양옆 선블라인드 올라가고요.
근데 왜 이렇게 가까워?
이렇게 뜹니다. 아, 진짜 괜찮다니까. 이러면 왕복 뒤에 타잖아? 하루에 부산까지 왕복 한 서른 번 가능합니다, 제가 봤을 때. 자, 칠사공 아이는 리미티드 있잖아요. 저거 모니터 필요 없는 분 계셔, 분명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분들 리미티드 사시면 되시고, 어, 제가 봤을 때 칠 시리즈는 디젤이다. <laughs> 가솔린 타도 디젤 소리 납니다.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어요. 자, 할인 기본 천칠백만 원부터 어, 가솔린 시작입니다. 어때? 괜찮지?
어, 너무.
솔직히 S 안 탈 것 같지?
어, 안 탈 것 같아, 진짜.
저도 진짜 안 탈 것 같아요. 칠 시리즈 정말 잘 나왔다고 보고, 지금 보시면 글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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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죠 이거? 어, 라미네이트 글라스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라미네이트?
뭐 이건 S클래스도 적용이 됩니다. 자, 리스 렌트로 할인 많이 받으면서 빠른 출고 원한다. 칠 시리즈 재고 없거든요. 홍 팀장에 문의 주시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